안녕하십니까. 김천시 노인지회장 이부화입니다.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해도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들었던 한 해를 뒤로하고 2022년 호랑이 해를 맞아 새해 모든 가정에 평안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모두들 일상생활을 마음대로 하지 못해 우울하고 미래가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 넋두리나 한탄을 하고 있기에는 하루하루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2만 노인지회 가족과 시민 모두가 호랑이의 용맹스러운 기운을 받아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찬 삶을 꾸려갔으면 하는 바람과 지역의 원로로서 사회적 어려움을 경륜과 지혜를 바탕으로 마음만은 젊게 올해는 관망이나 냉소하지 말고 용기를 얻어 헤쳐나가는 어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모두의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